네, 두 번째 경기입니다.
환영합니다.
베이스 약간 한 칸 앞으로만 가면
이거 타이밍은 좋아요. 타이밍은 좋아요.
자, 입장 이름으로 기절 양정의 성장 예.
와! 크레이지 점멸 타이밍!
네.
예.
기가 막혔네요.
크레이지 점멸이 기가 막혔죠, 진짜?
예.
저 유리해서 그리고 한 방에 터뜨리면
이거 서로 서로 봅니다. 아, 한 명이 너도.
바로 터졌어요.
이러면 이겼죠?
네.
예. 이거 머릿수가 차이 나니.
바로 터졌어요.
와, 음파는 잘
네.
예.
맞춰놨는데 큰 의미 없어요. 했던 적이 많아서.
탈리아.
아, 뭔가 불안.
여기!
서로 봐주고. 자, 커즈가 딱.
자, 바로
자, 우리 하나도 와요. 화살!
꽝!
블레스가 점멸이 빠졌거든요?
아, 그런데!
이겨주고.
이러면
아!
아.
와, 데려갔어요, 데려갔어요, 데려갔어요.
와! 그 와중에 스킬이 적중돼서
데려갔어요.
예.
와, 블레스가
어?
예.
계속 때려요.
어?
계속 때려요. 계속 때려요.
그래서
아.
원거리.
제이스는 아,
아.
이기는 라인에 대놓고 힘을 실으면 또
이거.
예.
계속 이기는.
아!
한번?
못 참겠다! 근데 터졌어요.
예.
예, 진짜 너무 못 참았죠?
예!
나도 못 참겠다!
이코! 그런데 리신도!
블레스!
예, 이번에 또 다른 선수가 카밀이
네, 아, 템트는 안 돼요! 템트는!
아, 이거 진짜.
이게 더 못 참는 선수 있나요?
예.
이게 안 돼요. 또 혹시 어떻게 좀 붙들고 늘어지면서 자, 다시 오자마자 또 예.
네, 모스 체력이 안 좋아요.
자, 좋아요.
오, 그래도 고릴라, 예.
그래도 고릴라는 잡았어요.
예, 그런 것도 아니었고요.
아, 그리고 웨이브가 넘어가 버려서 이거!
칸 선점멸 타이밍 좋았어요.
블레스와 함께 고릴라 옆에 있어요!
진짜 짜증나는 상황인데, 이거 진짜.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궁온, 여자, 궁 쓸 것도 없다!
Q, 빵!
죽었어요.
네, 오지,
오, 그래도 예.
죽었어요.
표창!
네.
와, 시간 오래 끌고 있어요.
네, 예, 칸이 먹어라. 빵, 예, 아웃!
여기다!
와,
광!
반응은 와, 이게 되게 가볍게 반응하는 느낌이네요.
오히려 토토로가.
그러니까 상대 노림수를 예, 버텨냈고
뭐, 그라가스 뒤에 와요! 그라가스!
그렇죠, 술통 있습니다!
이제는
그라가스!
누굴 날려줄까?
아무나 누구를 때릴까?
예!
예,
네. 막타.
아무나 죽어라.
크레이지?
실피만.
예. 토토로 점멸 있어요.
예.
예, 실피, 아.
그러나, 그러니까 정글에서 서로 마주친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서포트는 뭐. 화살! 와, 이거 맞았네요?
아,
계속 때리면 도망갈 수가
점멸 쓰고 맞았어요.
세이브가
점멸 쓰고.
오히려 그리고 이게 점멸들이 이렇게 줄줄이 빠지면 아래쪽 순간 한 줄기 빛이 보였었죠?
그리고 아,
네,
예.
그런데 예, 그런데
그런데 서로 데려가기.
이런 게 이니시 능력이긴 해요.
예.
그렇죠.
데려갈 순 있죠.
예.
물론 뭐 전황에 도움은 안 되지만 그냥 거는 게 예.
네.
모아서, 예. 크레이지 맞췄고요. 기절하는 동안에.
이니시 예.
땡기야! 토토로! 전사!
아, 선.
스턴 여러 명 걸려! 한 명!
쓸려 나갈 수밖에 없네요.
아, 템트 전사. 이런.
그래도
아, 근데 수호천사!
아, 전사!
아, 진짜!
네, 오리아나가 죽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여기서는 무적이에요. BBQ 이 위치에서는 여기서는 무적이에요.
네, 우물이 있거든요.
잘 싸웁니다 BBQ.
우물에 다른 불을 원 없이 못했습니다. 네.
BBQ가 한타 대승각
여기 죽이면, 그런데 이것도 아,
좋아요.
이걸 안 주네요. 이걸 안 줘요.
네, 야,
템트가 길 막으면서 한번.
쌍둥이 타워도 없는 상태입니다. 진짜 배수의 진이에요.
예, 이니시!
더 물러설 데가 없어요.
찌르르르. 근데 이거 일단 녹여야죠.
커널에 밀려갖고, 네,
고릴라 녹여야죠.
카밀 없어졌어요.
네네요.
카밀 없어졌어요.
크레이지 전사,
한타 끝난 것 같은데.
네, 블레스 도망갈 수 있나요? 우물까지, 우물까지만 우물까지.
막는다!
자, 넥서스 1.4, 넥서스, 트윈 넥서스.
롱주가 얘기하죠. 못 막는다.
네, 그쵸, 예.
끝났어.
막아봐, 막아봐. GG.